자, 여기 십삼 번 보면 이 차 방정식 이것의 한 근이 이렇게 나와 있대. 자, 그럼 여기에서 얘의 한 근이 이것일 때 중요한 거 나옵니다. 뭐다? 실수 에이비다. 거기에서 구하라는 건 뭐다? 얘다라고요. 에이비, 에이분의 B의 값 구하라 라고요. 여기서 실수 에이비니까 지금 계수가 뭐야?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똑같네 또 여기가. 그죠? 무슨 계수 있을 때? 실수 계수 있을 때. 실수 계수, 실수 계수. 실계수인데 한 근이 뭐가 돼? 허수면 다른 한 근은 뭐다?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i가 다른 한 근이다 라고 요렇게. 그걸 안, 주어진 건 똑같습니다. 그럼 끝났네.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. 얘 두 개 더하면 뭡니까? 없어져. 마이너스 사네. A 값 뭐다? 사가 될 것이고요. 두 근의 곱 a분의 c. 그럼 b네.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이랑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이를 곱하면 얘가 뭐가 됩니까? 마이너스의 제곱 사가 되고요. 얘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면 빼기니까 마이너스 십육, 십육 돼서 이십이 되겠네. 자, 그래서 A가 뭐고요? 에이비분의 B는 A 값 사고요. B 값 이십이 돼서 뭐 나온다? 오가 나온다 라고요. 오케이. 근과 계수의 관계입니다. 실계수야, 한근이 허근이야. 뭘로 존재? 켤레로 존재. 유리계수야, 한근이 무리수야. 그럼 역시 다른 한근도 루트 앞에 부호가 바뀐 켤레로 존재하더라. 그 얘기입니다.